아, 피곤해. 실종사건 조사하느라 머리 아파서 오늘은 좀 쉴 거예요, 집에서. 주인공인 제시카는 오늘 집에서 쉴 건가 봅니다. 책 읽고 목욕하고 you know. 그런데 이때 전화가 걸려옵니다. 전화를 받아보니 테디라는 인물인데 안 좋은 소식이 있다고 합니다. 바로 지미 스미스라는 인물이 죽었다는 건데 과다복용으로 죽었다고 하네요. 그럴 사람이 아니었다는데 그래서 더 충격입니다. 아무튼 돌아오는 월요일에 있을 마크의 생일 파티에 남자친구도 데려오라는 말을 끝으로 전화를 끊습니다. 이 전화 통화로 주인공인 제시카에게 남친이 있다는 것과 지미가 얼탱이 없게 죽었다는 정보를 얻었네요. 그의 죽음에 충격받은 제시카는 음악을 틀고 고양이도 만지고 책도 읽으면서 쉬는데요. 좀 읽다가 자리에서 일어나니 남친에게 문자가 옵니다. 미안하지만 오늘 밤은 늦을 것 같으니 먼저 자라는데 혹시 괜찮으면 음식 좀 남겨줄 수 있냐고 부탁하네요. 야근하는 불쌍한 남친을 위해서 뭐 좀 만들까? 팬트리에서 파스타 소스를 꺼내고 음, 요즘 실종사건 생각하느라 머리 아프니까 조만간 펜션 좀 빌려서 쉬고 와야지 하면서 요리를 시작합니다. 다 된 파스타는 식탁에 올려두고 이따 먹으려고 남겨둔 샌드위치를 들고 소파에 앉아 영화를 보면서 먹는 제시카. 영화가 끝나고 집안일을 하기 위해 자리에서 일어나 쓰레기 봉투를 집어 뒷마당으로 가는데 날씨가 구려서 기분이 곱창나네요. 들어가서 얼른 배수할래요. 입욕제 풀어놓고 따뜻한 물에 육수 좀 우리고 올게요. 목욕을 하며 상사와 기타 등등 다른 사람들을 떠올리는 제시카. 그러다 죽었다는 지미를 떠올리는데 좀 이상합니다. 지미는 죽기 전 친구들과 함께 타미의 집으로 놀러가는데 거기서 누군가를 봤다고 했습니다. 신문에서 본 실종된 소녀 같았다는데 경찰에 신고는 안 했다는군요. 왜 안 해? 해야지. 그때 초인종이 울립니다. 가보니 택배라는데 이 시간에 택배라고요? 라고 물으니 꼭 배달해달라고 해서 그런 거라며 죄송하다고 여기 두고 가겠다고 합니다. 지켜보니 정말로 택배를 두고 사라지는데 조심스레 가져와 식탁에서 풀어보니 편지와 함께 유에스비가 들어있는데 읽어보니 더 알고 싶다면 컴퓨터에 꽂아보라고 합니다. 그래서 꽂아보니 죽었다는 지미 스미스에 대한 파일이 있는데 그걸 보더니 이건 주작이라면서 분개합니다. 그러면서 타미가 아무래도 수상하다며 실종된 여자들이 있던 장소 근처에 항상 그가 있었으니 백 퍼센트 뭔가 있다면서 그의 저택으로 직접 가보겠다는데 그런데 이때 아래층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립니다. 뭔가가 쓰러지는 것 같은 소리인데 내려가 보니 가구가 쓰러져 있고 벽에 알 수 없는 낙서가 그려져 있습니다. 그때 친구에게 문자가 오는데 갑자기 뒷마당에 있는 창고로 오라고 합니다. 그... 바닥에 빨간색으로 제 이름 써놓고 오라고 하니까 좀 그런데 진행을 위해 들어가서 불을 켜보니 책상에 노트가 있습니다. 읽어보니 믿어줘서 고맙다면서 타미가 지금 제 집에 있다고 합니다. 경찰을 불러도 소용없을 거라며 남친의 컴퓨터를 확인하고 가급적 빨리 떠나라는데 진짜 있습니다. 집이 안전하지 않으니 여기서 차키를 갖고 차 타고 도망칠지 문서를 챙기고 남친의 컴퓨터를 확인할지를 고르라는데 목숨은 하나니까 일단 튈 겁니다. 차고에서 키를 챙겨 서둘러 차를 타는데 화면이 바뀌고 탈출에 성공한 줄 알았던 제시카가 실종되었다는 글과 함께 큐알코드를 보여주는데 들어가 보니 죽은 지미의 생전 인터뷰 영상인데 아까 제시카가 말했던 것과 똑같은 내용인데 영상 마지막에 그가 이 인터뷰 후 일주일 후에 숨졌으며 생전에 바늘을 무서워했다고 하는 문구가 나옵니다. 다시 돌아가서 이 번을 골라 남친의 컴퓨터를 확인하면 타미가 보낸 메일이 있는데 집에 들어가게 해줘서 고맙다면서 당신의 약혼녀, 그러니까 주인공인 제시카가 자기를 의심하는 게 유감이라고 그녀와 얘기 좀 나눠보고 싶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금고 코드를 마스크 아래에 두라고 했는데 그가 말한 금고 코드를 찾아 집안을 돌아다니던 중 식탁에 계란 프라이가 차려져 있는 것을 목격합니다. 이젠 대놓고 있다고 티를 내는데 어찌어찌 해서 코드를 찾아내 금고를 열고 열쇠를 얻어 보관소 문을 열고 들어가 노트를 챙겨나가려는데 그때 익숙한 벨소리가 들려옵니다. 남친의 핸드폰 벨소리인데 오늘 야근한다고 했는데 왜 침실에서 소리가 나죠? 하고 가보니 남친의 핸드폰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아까 문자들은 누가 보낸 거죠? 하고 뒤를 돌아보는데 온 집안이 정전입니다. 아 그냥 아까 튈걸 하고 옷장에 숨으려는데 남친이 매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나가려고 방문을 열었더니 타미가 문 앞에 서있고 넌 훌륭한 신부가 될 거라는 덕담을 해주며 끝냅니다. 게임을 깨고 나서도 이런 떡밥을 즐길 수 있어서 재밌었고 가격도 싸서 어, 이 정도면 해줬는데? 싶었던 게임이었습니다.